안녕하세요 여러분, 골든서퍼입니다. 제가 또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저희 이제 미디어팀 조피디와 함께 이제 해외 선물 어, 초보자분들을 위한 그 컨텐츠를 이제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조피디가 어, 아무래도 해외 선물 이제 막 입문해서 이제 한 한 달 됐죠.
저, 네.
어, 이제 막 한 달 돼서 이제 마이크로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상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정말 필요한 것들, 그리고 되게 의문스러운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오늘 제가 이 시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뭐에 대해서 좀 얘기할까요?
이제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울트라 차트를 받아서 한번 써보고 있어요.
음.
근데 보통 그냥 일반 사람들이 차트를 볼 때는 거의 이평선 위주로 이제 많이 보잖아요.
음, 음,
근데 울트라 차트는 그런 가격 평, 이동 평균선이 없고 저렇게 디마크, 피봇 기준선 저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거는 어떻게 생겨난 거고 저게 무슨 작용을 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음. 아, 이게 어떻게 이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네,
우선은 그 시가 종가는 알지?
알죠.
어, 시가 종가 이제 알지?
<laughs> 알죠, 알죠, 알죠.
어, <laughs> 어, 이제 시가 종가 아니까 디마크나 피봇은 이게 수식을 보게 되면 이제 디마크나 피봇은 이게 수식을 보게 되면 일단 어떤 수식이 들어가냐, 이, 이 수치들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당일의 시가라든지 전일 종가라든지 전일 고가, 전일 저가 이런 수치들이 어, 요 안에 이제 공식대로 들어가게 돼. 그래서 보면은 일단 피봇 같은 경우엔 총 다섯 가지 선이 있어. 피봇 기준선이란 게 있어. 피봇 기준선이란 게 이렇게 하나가 있고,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이제 피봇 일 차 저항선, 피봇 이 차 저항선, 피봇 일 차 지지선, 피봇 이 차 지지선 이렇게 어, 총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선이 생겨. 그러니까 이 기준선을 기준으로 요렇게 요렇게 간격, 또 요렇게 요렇게 간격이 생기게 되거든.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지지 저항선 역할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피봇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 역할을 하는데 일단 뭐 선을 하나 꺼볼게. 이렇게 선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게 기준선이라고 할게. 자, 피봇 기준선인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돼. 이 기준선보다 전반적으로 아래쪽에 있으면은 이건 이제 저항선 역할을 하겠지. 뚫고 올라타면은 지지선 역할을 하게 될 거야. 하나의 목표값으로도 잡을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피봇 일 차에서 일 차 지지선에서 매수를 한 거야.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목표값을 기준선까지 볼 수도 있는 거지. 또는 시가 종가에서 매수를 했는데 목표값을 여 기준선까지 볼 수 있는 거야. 피봇 선까지만. 그러니까 이 안에서 보통은 바운더리가 이 박스에서 움직여. 즉 다시 한번 더 그려줄게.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음반 같은 느낌이 들어. 자, 보면 요 안에서 움직이다가 돌파하면은 이렇게 움직이다가 또 내려오면은 요 안에서 움직이겠지. 이런 식으로 딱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거든. 그래서 보통 이제 피봇이나 디마크나 그게 그거야. 사실은 디마크나 피봇이나 둘 중에 의미를 좀 더 준다면 난 개인적으로 피봇에 의미를 주고 싶어. 피봇 쪽이 이제 좀 더 지지 저항성이 잘 맞다, 디마크보다. 내가 이제 해본 결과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피봇보다 그러면 좀 더 강한 놈이 있을 거야. 그게 뭐야?
중앙선?
중앙선도 있고 당일 시가, 전일 종가 이런 수치가 피봇보다 더 확률이 좀 더 높아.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얘기를 해줄게. 우리가 매물대가 총 크게는 뭐뭐가 있어? 기본적으로 매물대 쓰는 선.
매물대요?
어. 중앙선 시가.
<laughs> 중앙도
이 새끼야. <laughs> 어? <laughs> 응, 구분 안 하나? 중앙선이란 게 있고, 중앙선이 뭐지?
네.
오늘의 고점 저점 나누기 이.
이, 예, 예.
그지? 말 그대로 고점과 저점을 나누기 이에서 어, 중심값이 나오는 거거든.
네네.
사람 치면 이제 허리야, 허리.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앙선보다 전반적 시세가 위에 있으면 매수장, 아래 있으면 매도장을 해석을 할 수 있지. 그리고 이제 뭐 매물대 선 중에 또 확률 높은 것은 이제 당일 시가, 시가, 오늘 시작 가격, 그리고 전일 종가, 전일의 마감 가격, 그 다음에 전일 고가랑 전일 저가도 되게 중요해. 전일 고가, 전일 저가 되게 중요해. 왜냐면 이게 뚫리냐에 따라서, 그리고 얘를 보러 가기 위해서 시장은 움직이거든. 예를 들어서 봐봐. 이게 전일 고가야. 여기가 전일 저가야. 시작이 여기서 시작을 했어.
네.
자, 그러면 고가와 저가 사이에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얘들이 가고 싶은 방향이 있을 거야. 위로든 아래로든. 가게 된다면 일 차적으로 가려고 하는 위치가 어디야?
그건 아직 모르는 거 아니에요?
이 새끼야.
<laughs> 가운데
<laughs> 아씨. 그래서 다섯. 야, 내가 지금 요걸 왜 적어놨는데? 어? 자, 봐봐.
네.
야, 여기서 내가 지금 하는 얘기가 뭐야? 여기서 위로 가고 싶으면 전일 고가를 보러 가려고 한 거고, 여기서 내려가고 싶으면 전일 저가를 보러 가려고 하는 그게 있을 거 아니야.
아, 아, 그렇죠. 아, 그,
어, 한국 사람 아니에요. <laughs> 문맥에 맞게 이해를 하자. <laughs> 어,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고. 알았지?
예, 예.
어, 그래서 전일 고가, 전일 저가를 알아야지만 목표값을 잡을 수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매수를 들어간다 치자. 매수를 들어간다 치면 일단 전일 고가 부근은 갈 가능성이 높아. 일 차적으로. 그러면은 어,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백이라고 치면 어, 나는 곱하기 한 팔십 퍼센트 때리거든. 영 점 팔 때려가지고 팔십 틱 정도를 목표값으로 볼 때가 있어.
청산 가격을 이제 잡는 거예요.
그치? 청산을 꼭 그 선까지 보지 말고 그 선보다 좀 더 아래로. 어, 근처가, 물론 그 선 뚫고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아,
자, 그런데 전일 고가는 만약에 여기를 뚫잖아? 뚫으면 이게 원래는 저항이었잖아. 그러면 이 자리 나중에 이렇게 지지받다가 더 올라갈 수 있겠지. 그러면 어디까지 갈 거냐는 또 직전 고점, 앞전의 고점들을 활용을 해야 되고, 또는 전일 고가는 여기지만 위에 피봇이 있을 수가 있어. 여기에 피봇이 여기 있을 수가 있거든. 그러면 이게 뚫리면 그 다음은 피봇 일 차 저항선, 피봇 이 차 저항선, 이런 자리들을 목표값으로 볼 수가 있는 거야.
음.
또는 매도 자리로 볼 수도 있어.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선에서.
한번 매수 방향에 맞았다고 해가지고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매물대에서 한번 털어주고 다시 사고 그렇게 해야지 안전한 매매가 되겠네.
음. 예.
어.
이해를 하네 이제. 어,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봐봐. 솔직히 여기서 사서, 자, 내가 다시 한번 더 그려줄게. 자, 여기서 이제 시작, 여기서 내가 매수를 했어. 자, 전일 고가가 여기야. 피봇 일 차 저항선 여기야. 자, 전고. 자, 그럼 내가 원한 거는 당연히 여기까지 가고 싶어. 갈지 안 갈지 근데 몰라.
그쵸.
제일 힘든 게 청산이야. 내가 매매를 해보니까. 왜냐면 일단 들어갔다는 것은 불확실성 해소야. 왜? 일단 내가 샀거든. 자, 손해 안 보면 이건 먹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문제는 가냐 마냐야. 진짜 짜증난 게 뭐지? 가다가 꼬꾸라지는 거. 코앞에서 안 팔리고 내려올 때 그때 그 극강의 스트레스가 있어.
손해본 거보다 더 심해요.
어, <laughs> 손해본 거 받아. 아, 이거 수익이 씨 본전이 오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렇지, 그렇지.
이미 내 돈인데.
그래서 이게 진짜 잘 팔. 그래서 내가 이 거리에 내 경험상 칠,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 거리에 칠, 팔십 퍼센트 정도가 목표가를 잡는 게 제일 안전하더라. 자, 그러고 만약에 여기가 뚫렸어. 뚫리면 여기가 이제 지지선 역할을 할 수 있잖아.
네.
그럼 여기서 손절 짧게 잡고 따라 붙는 거지. 그래서 요만큼의 거리를 다시 먹어주는 거야. 여기서 요만큼의 거리를 다 먹는 게 좋긴 한데 우선 요만큼 먹고 요만큼 먹으면서 요 사이 정도만 조금 이제 기회비용을 쓰는 거야. 대신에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거야.
그렇죠.
이해되지?
네.
그래서 일단 팔고 다시 사고. 물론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홀딩하는 분들도 있어. 그분들은 진짜 나도 모르게 샀는데 까먹고 있었어. 근데 간 거야. 그래서 계좌 열어보니까 와 대박 막 이러면서 <laughs> 어, 그런 경우가 있거든. 어, 지금 이거 눈, 사람 눈이 달려서 이거 버틴 거 힘들어 이거 솔직히 보고 있는데. 맞잖아.
네, 맞아요.
왜냐면 가다가 꼬꾸라지고 가다가 꼬꾸라 이러다가 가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꼬꾸라질 때 이 심리를 못 참아. 나도 마찬가지야. 음, 사람 새끼면 이건 다 그럴 거야 아마. 그래서 내가 봤을 땐 그렇고 어쨌든 이렇게 이제 피봇이나 디마크 또 이제 전고 전저 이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예시 차트를 좀 보여줄게. 여기서 피봇 기준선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었지. 여기 구간 매수했고 기준선에서 일 차 저항선 여기까지 거리야. 보이지? 그럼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거리에 팔십 퍼센트면 거의 요쯤이 되거든. 이해돼?
네.
어, 그러면 여기서 사서 여기다 파는 거지. 그리고 뚫으면 상황 보고 따라 붙는 거야.